가두리, 이제야 알았습니다. 얼마나 무지한 삶인지를 말입니다. 저희 안의 짐을 스스로 가두지 않길 바라며 제가 좋아하는 사람, 제가 좋아하는 음식, 제가 좋아하는 것들의 약속과 권세의 욕망, 이 모두가 저 안에 제가 가두어 둔 허상의 실체인 것입니다. 절대 잡으려 했지만 품고 있던 사람들을 내려놓으니 얼마나 자유로운지 알았습니다. 마치 광활한 대지를 품은 듯 푸근한 그런 것이었습니다. 좋아하는 음식을 내놓으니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웃는 얼굴을 보며 큰 행복이 찾아오는 것을 알았습니다. 또 권세를 내려놓으니 진솔한 친구들이 반겨주어 얼마나 세상 살맛 나는지 뉘 알았겠습니까? 얼마나 스스로 가두어 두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. 마치 시방에 가둬진 씨앗이 탄생하여 온 세상 자유를 누리듯 말입니다. 이젠 가두리를 훨훨 벗어던지고 떠도는 구름처럼 그렇게 그렇게 자유로이 노닐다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유로이 노닐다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문채이정화. 감사합니다.